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자, 저는 잠시 후에 가나안다육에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를 하러 가는 날인데요. 자, 저도 내일 어, 판매할 아이들을 세팅 중인데요. 여러분, 여러분, 요거, 요거, 요거 크리스마스 가 가기 전에, 자, 요게 이십이 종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이 종짜리를, 자, 이십이 종짜리를 초특가로 택배 포함해서 오만 오천 원에 제가 어, <laughs> 쏩니다. 무료로 드릴 수는 없어요. 요 아이가 같은 경우는 나이키인데 이 나이키만 해도 여러분 만 사천 원짜리 나이키야. 그리고 장미 올룡만 해도 팔천 원. 어, 여기 보시면 아띠, 아띠도 만 원. 막 이렇게 보시면은 베란다용으로 필요하신 분들 묵은둥이를 자, 요렇게 좋은 가격으로, 자, 피치걸도 있고요. 이거는 자연군생 아레나스인 것 같고요. 자, 요렇게 멋진, 자, 사라보니 슈퍼글론도 묵은 티가 정말 나죠. 요 아이들을 택배 포함해서 오만 오천 원에 크리스마스가 가기 전에 제가 특가 선물로 한번 드려볼 테니까 베란다용 필요하신 분 바로 저한테 연락주세요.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